2년 전 울산시가 짓겠다고 발표했던 중산스포츠타운 부지가 암반지대인 것으로 뒤늦게 확인되면서 수개월째 설계 용역이 중단된 채 첫 삽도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존 계획대로 스포츠타운을 만들 경우 사업비가 190억 원에서 500억 원가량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면서 사업 계획의 변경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민원24시 이용주 기자입니다.
2년 전 울산시가 스포츠타운을 짓겠다고 발표했던 북구 중산동의 한 야산입니다. 실내 체육관과 축구장, 야구장 등이 들어선다던 대규모 건설 현장이지만 어쩐 일인지 나무만 무성합니다. 지난 3월 현장 점검에서 이곳 사업부지 일대가 화강 암반 부지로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암석을 깨부수면 공사비가 기존 계획보다 배 이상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면서 실시 설계를 비롯한 모든 용역이 중단됐습니다. 변변한 체육시설이 없는 중산동 지역 주민들은 2년 넘게 첫 삽뜨기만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여기 생기는 공원을 이용해서 뭐 어떤 체력 단련이나 또 아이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그런 공원들이 생기면 이용하는 데 더 유용하죠.
기존 계획대로 스포츠타운을 짓게 될 경우 들게 되는 비용은 북구청 추산 기존 190억 원의 2배를 훌쩍 넘는 500억 원가량. 토지조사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북구청에서 미리 사들인 토지 매입비만 40억 원이 넘는 만큼 이제 와서 사업을 중단하기도 어렵습니다.
정해진 방향을 주민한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가능한 범위 내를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정해진 사업비 범위 내에서 지을 수 있는 시설을 검토해 추진한다는 게 북구청의 계획이지만 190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공사인데도 1년 반 가까이 암반지대 여부도 확인하지 않은 채 공사 절차를 강행해 시간과 비용을 낭비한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는지 의문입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